제가 OM 이제 저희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좀 짧게 새로 나온 신제품을 좀 보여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여기 계신 리더님들 다 하고 계실 텐데 이렇게 이번에 새로운 바디키 쉐이크가 세 종류가 이렇게 나왔어요. 보이시죠? 얘는 지금 카페 라떼 맛, 카페 오레였는데 이름도 바뀌었어요. 카페 라떼. 이렇게. 패키지도 저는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그 전에 패키지보다 좀 더 뭔가 세련됐다고 <laughs> 해야 되나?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손에 딱 들어와서 좋은 것 같아요. 휴대하기에도. 그리고 얘가 되게 젊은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제 이제 고객 중에 좀 젊은 친구들이 있는데 친구들 되게 좋아해요. 밀크티 맛. 되게 맛있어하고, 그 다음이 다들 호불호 갈리는 것 없이 다들 좋아하시는 초콜릿 맛. 이렇게 세 종류가 나왔는데요. 제가 이거를 좀 그냥 제가 느꼈던 것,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그냥 정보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고 시작을 할게요. 이번에 여기 계신 리더님들 중에 또 하고 계시는 리더님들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이번에 바디키 마이핏과 M이 시작되었잖아요. 저는 이제 마이핏을 도전하고 있습니다. 사실 하면서 할 때마다 대체식에 대한 그런 뭔가 부담이 항상 있었어요. 그 맛, 그 전에 있었던 맛들이 <laughs> 건강한 건 알지만 좀 더 맛있었으면 좋겠다 항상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아니나 다를까 또 회사에서 우리의 의견을 또 어떻게 알았는지 이렇게 맛있게 이쁘게 제품을 내어주셨어요. 그래서 요 세 가지 제품 식사 대용 쉐이크 요 바디키가 보시면 여기에 써여 있어요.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라고 써져 있는데, 이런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은 일단 식사를 대신할 수 있게 이 한 포 안에 비타민, 무기질이랑 필요한 영양소가 다 첨가가 되어 있어야 해요. 그게 일단은 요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라는 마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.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인증을 받을 수 있냐면, 일단 1회 우리가 이거 하나 타먹을 때 일단 200에서 400칼로리 정도의 열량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. 비타민 뭐 A, B, C 뭐 이런 E 이런 비타민군이 있는데 요게 A, B군이 5종류 정도 있어야 되고, 또 C, E 이런 비타민이 25% 이상 첨가가 꼭 되어 있어야 해요. 그리고 단백질, 뭐 칼슘, 철, 아연 이런 것들도 10% 이상은 꼭 담겨 있어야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, 그러니까 대체식품으로 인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새로 나온 우리 바디키 세 종 모두 다 한 포에 단백질 함량이 무려 16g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어요. 근데 우리 또 리더님들은 워낙 잘 아시겠지만 또 요즘 소비자분들 중에서도 단백질을 그냥 단백질을 드시는 게 아니라 식물 단백질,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찾으세요. 워낙 문화가 좀 이제 비건을 향해 가고 있기도 하고, 또 동물성 단백질에 대한 단점이 이제 매체에 많이 알려지면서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찾으시는데 저희 바디키 전 대체식은 모두 다 대두와 치아씨드에서 뽑아낸 식물성 단백질을 16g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식이섬유가 무려 5g이나 들어있어서 이걸 한 볼 드셨을 때 장 환경에 대한 개선도 좀 기대해 보셔도 좋아요. 그리고 일단 여기에도 지방이 들어있겠죠. 우리가 식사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지방이 없는 대체식을 찾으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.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지방에 대한 오해일 수도 있어요. 지방이 나쁜 지방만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. 좋은 지방도 꼭 섭취를 해주셔야 대사가 좋아져요. 그리고 우리가 뭔가 열량을 낼 때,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내고 에너지를 낼 때 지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근데 여기에 들어있는 지방은 전부 다 식물성 지방입니다. 그래서 되게 맛있고 건강하게 한 끼 식사를 대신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사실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될 만큼 잘 설명이 돼 있는데 고단백 글루텐 프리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글루텐 프리, 이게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요즘에 제가 다른 타사 제품 이런 게 뭐 홈쇼핑이나 마트 가도 찾을 수 있는데 보면 사실 글루텐이 들어있지 않은 거는 없습니다. 그런 건 찾을 수가 없어요. 글루텐이 아예 들어있지 않은 건 거의 찾기가 어렵습니다. 이렇게 이제 제가 세 가지를 좀 짧게 설명을 드렸고요. 또 한 가지, 이제 그 예전 버전 있죠. 이 바디키 쉐이크 예전 버전에는 약간 맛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냥 먹을 수는 있는데, 아, 건강한 제품이다라고 생각하면 먹을 수 있지만, 그렇게 사람들이 이제 물어봤을 때, 아니, 정말 괜찮아요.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없는 그 동공이 약간 흔들려야 하는 그런 맛이었어요. 그런데 이번엔 제가 자신 있게 다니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정말 맛있다고. 근데 구매하신 모든 소비자분들도 남녀노소 상관없이 또 맛있다고 얘기를 해주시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좀 리더님들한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이거 정말 좋아요. 소비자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리셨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가격이 좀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이걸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야기를 잘 안 하시겠지만 예전 거는 한 박스에 44,000원이었는데 이번에는 49,000원으로 약간 5,000원이 더 추가가 됐죠. 근데 이게 비싸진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예전 거는 한 포에 양이 한 29g밖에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제가 들어보면 알거든요. 예전 거보다 되게 묵직해졌어요. 근데 지금 거는 51g이에요, 한 포당. 너무 들어간, 역시 단백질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게 양도 늘어난 거, 그람수도 늘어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절대 비싸진 게 아니라는 거, 좀 그것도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하나 포인트. 예전에 이제 우리가 그 예전 버전 바디키를 할 때는 꼭 단백질을 좀 저희 파이토 프로틴 한 스쿱 정도 넣으셔서 드시라고 했어요. 왜냐면 단백질 한 끼에 드시는 양이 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새로 바뀐 요 바디키는 굳이 단백질을 더 넣지 않으셔도 그냥 얘 한 포 갖고 나가서 타 드셔도 한 끼에 필요한 단백질은 들어있다는 거를 그것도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. 예전에 설명해 보면 우유와 함께 드세요 이렇게 써져 있었어요. 아무래도 맛 때문인 것도 있고 그랬는데 지금 이 제품은 우유 필요 없고요. 물에다가 쉐이크를 하셔도 우유에 탄 것처럼 굉장히 진하고 고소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바디키 새 제품 꼭 전달해서 이제 지금은 이제 겨울이지만 우리가 여름이 오기 전에 준비를 해야 하잖아. 여름도 빨리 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요 다음 여름에는 멋진 몸매로 우리가 요즘에 하고 있는 7070이나 이런 데서도 트렌드 자체가 워낙 자기의 매력을 가꾸는 건강 자산을 가꾸는 그런 트렌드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요 바디키 딱 때에 맞춰서 시적절하게 나온 것 같거든요. 많은 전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